안녕하세요. 행복하리입니다. 제가 유튜브 업로드를 못한 지 거의 6개월이 넘은 것 같은데요. 그럼에도 불구하고 한국어 강사에 대한 많은 질문을 꾸준하게 해주시더라고요. 한국어 강사 준비를 망설이시는 분들은 아무래도 속 시원하게 물어볼 곳이 잘 없다 보니까 저에게나마 질문을 많이 해주시는 것 같은데요. 그래서 제가 아는 것은 많이 없지만 그래도 조금이라도 알려드릴 수 있는 부분이 있다면 공유를 해드리고 싶어서 Q&A를 한번 진행해 보려고 해요.
Yes!
전직 한국어 강사에게 물어보는 한국어 강사 Q&A. 질문을 해주시면 최대한 아는 만큼 답변 드릴 테니까요. 이 댓글에 질문 많이 달아주세요. 만약에 댓글이 없으면 그냥 그동안 제가 받았던 질문 정리해서 영상 올려보겠습니다. 그러면 한국어 강사 Q&A 영상에서 다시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구독, 좋아요, 지켜, 플리즈.